이번엔 네코랜드가 켜졌으니까 한번 프로젝트를 만들어 볼게요. 이게 이제 네코랜드 스튜디오고, 여기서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려면 어, 여기 새 프로젝트를 누르면 돼요. 여기 파일에 새 프로젝트. 그럼 이렇게 프로젝트 생성할 수 있는 dialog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요 옆에는 이제 템플릿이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어, 어, 만들어진 거를 사용해서 게임을 만들 수 있게끔 해주는 건데요. 어, 여기 보면 간단한 알피지 게임, 뭐 기본, 뭐 같은 거죠. 어, 뭐 똥피하기 게임, 아케이드 피브이피 게임 있고, 뭐 empty 프로젝트라고 해서 이제 비어있는 프로젝트 또 있는데, 우리는 간단한 알피지 게임으로 하고, 음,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여기서는 이제 음, 프로젝트를 저장할 폴더를 선택해야 되는 건데, 여기 폴더는 이제 원해, 원하시는 폴더를 그냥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요 아래에 있는 폴더 안에 생성될 폴더 이름이에요. 그래서 뭐 여기선 처음 만드는 거니까 퍼스트 게임이라고 폴더 이름을 정하고, 요거는 이제 게임의 이름이거든요. 여기도 원하시는 이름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프로젝트가 생성됩니다. 자, 이제 그럼 프로젝트가 생성되고 첫 화면인데, 어, 여기 이제 크게 보시면은 화면 위에 이제 툴바가 있죠. 툴바가 있고, 여기는 타일, 어, 내가 맵에다 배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타일에 대한, 어, 타일 이미지들이고, 여기는 게임에서 사용하게 되는 맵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캐릭터 선택하면 캐릭터 선택 맵 나오고, 여기 뭐 사냥터, 보스 맵, 마을, 이동소, 뭐 여러가지 방들이 있죠. 그리고, 어, 그럼 이제 뭐 기존에 이 프로젝트의 템플릿으로 만들어져 있던 맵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어, 새로운 맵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그러면 이제 먼저 네코 샘플 여기 최상단에서 마우스로 우클릭하면은 여기 새로운 맵이라고, 어, 메뉴가 나와요. 요걸 눌러, 눌러보면은 이렇게 맵 만들기라는 창이 뜨고, 그래서 맵 이름을 정할 수가 있어요. 일단은 테스트 맵 이렇게 할게요. 테스트 맵이라고 하고, 이건 맵 크기고 십육 바이 십육, 어, 원하는 크기 입력하면 되고, 요거는 어떤 타일을 가지고 만들 건지를 선택하는 거예요. 타일을 선택하는 거고, 요거는 배경음악 넣는 거, 요건 배경 사운드 넣는 거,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싱글 플레이, 뭐 instance map 요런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 싱글 플레이를 선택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네코랜드에서 게임을 만들어서 배포를 하게 되면은 어, 서버 위에서 이제 돌아가게 되는데, 이 맵 같은 경우에 이걸 체크하게 되면은 어, 어, 서버가 없이도 돌아갈 수 있는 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튜토리얼 맵이라던가 이렇게 서버 없이도 유저가 들어가서 플레이할 수 있게 하고 싶을 때 눌러주시면 되고, 요 instance map은 음, 이제 맵 중에서도 어, 유저들이 만날 수 있는 맵이 있고, 이제 유저가 들어갈 때마다 유저마다 생성되는 맵이 있거든요. 그 요걸 선택해 주시면은 이제 유저가 어떤 이 맵에 들어왔을 때 유저별로 맵을 다 따로 만들어주는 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맵이 다 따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다른 유저하고 이 맵에서는 만나기가 쉽지 않겠죠. 뭐 파티 같은 걸 맺지 않는 한 만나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instance map도 선택은 안 할 거고, 중력, 중력은 이제 다들 알다시피 요 값을 설정해주면 캐릭터가 뭐 아래로 떨어지거나 저 방향대로 이제 중력, 중력에 적용을 받게 되는 거고, 여기 채널 개수, 최대 인원은 일단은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이제 확인, 확인을 눌러주면은 이제 요렇게 우리가 이제 설정한 대로 십육 바이 십육의 맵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뭐 이제 살펴보면 요 위에 이제 메뉴를 좀 살펴볼게요. 그래서 요 메뉴를 보면 일단 레이어라는 게 있어요. 레이어 일, 이, 삼, 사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요 옆에가 이제 타일인데, 그래서 타일 한번 찍어 볼게요. 뭐 요런 거 하나 선택한 다음에 여기 칠하기, 요 펜 그리기라는 게 있죠. 요 펜 그리기가 이제 어 하나씩 타일을 찍을 수 있는 툴이거든요. 요걸 선택하고 여기서 타일 선택하고 여기서 클릭하면 이렇게 타일이 찍혀요. 그쵸? 그리고 뭐 요런 거 선택해서 해도 찍히고, 이제 뭐 이거는 이제 여기 레이어 일을 선택하고 배치했기 때문에 레이어 일에 배치된 거고요. 여기서 레이어 이를 배치하, 이를 선택하고 배치하게 되면은 어, 어떻게 되냐면은 자, 자 보세요. 이제 레이어 이에다가 배치하니까 레이어 일에 있던 게 지워져 버리죠. 근데 내가 다시 레이어 일으로 돌아와서 이 레이어 이에 배치된 타일 위에다가 요걸 배치를 해도 여기는 칠해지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어, 요 레이어란 게 어, 맵에 그려지는 순서 같은 거라서 요 레이어, 레이어가 높은 곳에 배치한 어, 타일일수록 그 전 레이어에 있던 걸 덮어 써버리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레이어 일에는 땅 같은 걸 배치할 때 사용하고요. 이렇게 땅 같은 걸 배치할 때 사용하는 게 레이어 일이고, 음, 이제 레이어 이에는 보통 나무 같은 거 배치할 때도 사용할 수 있죠. 나무 같은 거 배치할 때 사용하고, 뭐 레이어 삼에는 뭐 건물 같은 걸 배치할 때 사용할 수도 있죠. 어, 여기 배치할 때 보면 이렇게 하나씩만 배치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어, 한 칸 이상인 오브젝트들은 여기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한 다음에 여기로 오면 이렇게 그만큼의 영역을 차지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누르면 이렇게 크게 한 뭉탱이로 배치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어, 이렇게 레이어를 나눠 가지고 배치하게 됨으로써 어, 이제 네, 나중에 건물이나 뭐 이렇게 건물에 가려진 어, 나무가 건물에 가려지게 하고 싶다거나 할 때 이렇게 남 레이어를 배치해서 나눠서 배치하게 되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스마트 레이어라고 있는데 이거는 음, 이건 뭐랄까, 요 앞에 일, 이, 삼, 사 레이어를 어, 이제 우리가 다 따로따로 하나씩 지정해서 어, 배치를 했었는데 이 스마트 레이어는 자기가 알아서 이제 어, 구분해서 이제 레이어를 나눠주겠다라는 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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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한 데서는 뭐 잘 쓸 수도 있겠는데 가끔 음, 레이어가 잘못 배치돼서 좀 섞여버리는 일도 생길 수도 있어서 어, 이거는 잘 감안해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 이벤트 레이어, 이벤트 레이어라는 거는 어, 가령 예를 들면 여기서 이제 이벤트 레이어를 선택하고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고 시작 위치 설정. 어, 요건 뭐냐면 이제 어, 게임이 시작됐을 때 캐릭터가 나타나게 될 위치를 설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시작 위치 같은 것도 설정할 수 있고, 어, 나중에 말씀드릴 텐데 여기서 이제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벤트 만들기라는 창이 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엔피씨 같은 것도 배치할 수가 있거든요. 나중에. 음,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보시면 엔피씨가 배치가 됐죠. 그리고 이렇게 지울 수도 있고요. 음, 이것도 나중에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 어, 요 옆에 이제 보면, 음, 요거는 하나씩 칠하는, 아, 이렇게, 이렇게 클릭해서 칠하는 거고, 요거는 크, 어, 이거는, 어, 사각 영역으로 요렇게 사각 영역을 지정해서 한꺼번에 색칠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원 형태로 배치하는 거. 보시면 이렇게 하면은 원 형태로 이렇게 배치가 되죠. 그리고 요런 거는, 어, 페인트통이라고, 칠하기라고, 특정 음, 타일로 여기를 다 한꺼번에 칠해버릴 수 있어요. 그냥 물통을 갖다 어, 물감통을 갖다 부어버리는 효과죠. 그리고 잘라내기는 특정 영역을 선택해서 잘라내는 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런 걸 할 수 있고, 요 옆에 보면 이제 이거는 이제 배율이에요. 맵을 어느 정도의 크기로 보면서 편집할 것인가. 보통 크게 해놓고 하는 게 편하니까 일 대일 하시면 되고, 어, 나머지 여기 요 데이터베이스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누르시면 이렇게 캐릭터 지갑, 아이템, 몬스터, 스킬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거는 게임에서 사용될 데이터를 관리하는 음, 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리소스 관리자, 어, 나중에 이제 리소스를 밖에서 이제 가져와서 사용할 때 뭐 그런 리소스들을 관리하는 용도로 쓰이는 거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배울 거지만 클라이언트 서버 스크립트를 폴더를 열어주는 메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이제 나중에 루아 스크립트라고 서버랑 어, 클라이언트 나눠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네코랜드 마켓이라고, 여기서 이제 어, 이미지도 살 수 있고 뭐 스킬 등등등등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올려놓은 거를 사서 쓸 수 있는 마켓이거든요. 음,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일단 여기다 캐릭터 시작 위치도 정했으니까 요 좀 엉망으로 배치했지만 여기에다가 한번 어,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요 마지막 버튼이 이제 실제로 우리가 배치한 맵을 게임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버튼이거든요. 요걸 딱 누르면은 이제 저장한다고 창이 나오고 확인을 누르면 여기 이제 서버가 뜨고 그 위로 이제 클라이언트가 나타나게 돼요. 자, 보셨듯이 이제 우리가 아까 지정했던 시작 위치에 캐릭터가 나타나서 이제 이렇게 막 걸어 다닐 수가 있죠. 딱 보시면은 지금 충돌 체크가 하나도 안 돼요. 음, 충돌 체크는 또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 기본적인 네코랜드의, 네코랜드 스튜디오의 구성과 어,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